이게 원론적인 풀이를 생각을 해보면 S10 같은 경우에서 S의 10은 2분의 항수, 그 다음에 초항 2배 9D, 얘가 55예요. S의 20 같은 경우에는 2분의 20 초항 2배 19D예요. 얘가 210이에요. 이거를 연립하면은 못 구할 내용은 아닌 거잖아, 맞죠? 다 구한 다음에 S의 15는 다시 2분의 15에 2A 더하기 14D 해서 답을 찾고, 그 다음에 S의 5는 2분의 5에 2A 더하기 4D 해서 답을 찾고, 여기에서 이걸 빼세요 라는 형태로 그냥 계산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계산 방법은 알겠죠? 그런데 등차에서 기억납니까? 초항에서부터 얘가 10, 20이라서 10단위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15랑 5가 있으니까 5단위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가 10항이고 얘가 5항이고 얘가 15항이고 20항이 된다 그러면 초항이라고 적긴 그러니까 그냥 출발 지점이라서 0이라고 하겠습니다. 5항까지의 합, 10항까지의 합, 15항까지의 합, 20항까지의 합 이렇게 보면 0에서 5까지 더한 거랑 6에서부터 10까지 더한 거랑 11에서 15까지 더한 거랑 16에서 20까지 더한 것도 등차를 이루고 있다. 기억납니까? 그럼 얘가 등차를 이루고 있다 그러면 여기 등차에 대한 거 요 수열 자체를 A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여기서 5까지의 1에서 5항까지 합을 A라고 하고, 여기서 5까지 더해진 게 A 더하기 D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5까지가 여기서 또 등차니까 A 더하기 2D가 되고, 여기서 5까지 합은 A 더하기 3D가 되오라고. 여기까지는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10항까지 합은 S의 10은 뭐가 되느냐면 2A 더하기 D가 되고, 그 다음 S의 20항까지 합은 요거를 싹 다 더하면 되니까 S의 20은 4A 더하기 6D가 되죠. 얘가 210이고 얘가 55니까 요거를 두 배에서 적어보면 4A 더하기 2D는 110이 되고, 이 식에서 이 식을 빼게 되면 4D는 빼니까 100이 되어서 저 관계식에서의 D가 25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여기다가 D에다가 25 하면 25 빼면 30이니까 여기에서 A는 15가 되면 되겠네. 맞나요? 그러면 이 값을 여기다가 한번 적어보면 얘가 지금 15인 거고 여기에다가 25를 더해서 얘가 40이 된 거고 거기다가 25를 더해서 65가 되는 거고 여기다 25를 더해서 얘가 90이 되는 거고 이런 형태죠. 그럼 여기에서 15까지 합해서 5까지 합을 빼면 15까지 합해서 5까지를 뺀다라는 말은 얘랑 얘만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해서 답이 S의 15 마이너스 S의 5는 뭐 굳이 적자면 A의 6에서부터 A의 15까지 합인데 요거 두 개 더해서 105라고 요런 형태로도 계산할 수 있지 않을까.